5번 x에 대한 3차 다항식 fx에 대하여 계수가 얼마인지 알 수 없네요. 그죠? 1을 넣었더니 3, 2를 넣었더니 2분의 3, 3을 넣었더니 1, 4를 넣을 때 4분의 3. 자, f1은 자, 1분의 3, f2는 2분의 3, f3은 3분의 3, f4는 4분의 3. 자, 1을 양변에 1을 곱해 볼게요. 그럼 f1, 1 곱하기 1은 3. 자, 2를 곱해 볼게요. 그럼 2, f2는 3 되죠. 3을 곱하면 3, f3은 3이 되죠. 4, f4는 3이 되죠. 어떻습니까? 지금 이 들어가는 값들이 같죠? 그죠? 그럼 이거는 x, f, x는 이거 한 단계 빠졌죠? 3 해도 되는데 한 단계 더 빠졌죠? 요거는 한 단계 더 있어요. 이거는 또 별표하시고, 자, 하나 더 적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요렇게 했다가 또 눈치채겠죠? 이거는 1 곱하기 f1 마이너스 3은 0, 하나 더 있네. 그죠? 그 다음에 2 f2 마이너스 3은 0, 3f3 마이너스 3은 0, 4f4 마이너스 3은 0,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물론 여기서도 x, f, x 마이너스 3은 0의 꼴로 생각할 수 있겠죠. 이 새로운 함수를 갖다가 gx를 했을 때 x에다가 1, 2, 3, 4를 넣었더니 다 0 됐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 값들이, 이것의 값들이 x는 1, 2, 3, 4란 소리잖아요. 그죠? 그 소리이기 때문에 gx는 x, f, x 마이너스 3은 x 마이너스 1 되죠. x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3, x 마이너스 4를 인수로 가지고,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죠. 3차단의 최고차항 계수를 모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를 에라 두어야 됩니다. 됐습니까? 우리가 구하자는 거는 gx는 x, fx 마이너스 3이죠. 자, 이랬죠. 이게 바로 이거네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a 값을 구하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x 대신에 0을 넣읍시다. 좌변은 여기 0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3 되죠. 마이너스 3은 자, 우변 봅시다. A 곱하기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1 식으로 되죠. 는 6, 4, 24, 24a가 되네요. 그죠? 그러면은 여기서 a는 마이너스 8분의 1이 되네요. 자, 마이너스 8분의 1이 되니까 우리 이제 바로 구하고자 하는 건 이게 gx잖아요, 이거. 그죠? 그냥 gx로 나타낼게요. 그럼 gx는 자, 마이너스 8분의 1 되죠. 그 다음에 쭉 적어야죠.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3, x 마이너스 4. 됐죠? 그 다음에 우리가 보자는 거 G5죠. G5. G5는 마이너스 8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되네. 는 마이너스 8분의 24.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.